네, 안녕하세요. 비버 챌린지입니다. 지금부터 2023년 비버 챌린지 도전하기 그룹 4 악보 복원 문제를 함께 해결해 보겠습니다. 먼저 문제의 배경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비버 제시카는 음표 5개가 그려진 고대 악보를 발견했습니다. 고대 음악을 만드는 규칙은 아래 그림과 같이 화살표로 연결된 순서를 따라가며 음표를 연주하는 것이었습니다. 지금 음표를 이름을 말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번호로 말해보자면 1번 음표, 2번 음표, 3번 음표, 4번 음표, 5번 음표라고 이름을 지어보겠습니다. 1번 음표 다음에는 2번 음표와 5번 음표가 올 수 있지만 3번 음표, 4번 음표는 올 수 없습니다. 2번 음표로 예를 들자면 2번 음표 다음에는 3번 음표, 4번 음표는 올 수 있지만 화살표 방향 때문에 1번 음표, 그리고 멀리 떨어진 5번 음표는 연결이 되지 않은 5번 음표는 다음에 올 수 없습니다. 이것을 잘 생각하고 문제를 해결해 보겠습니다. 네, 문제는 아래 악보의 빈 부분에 음표가 올바르게 들어간 곳을 고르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지금 2번 음표 다음에 온 것을 살펴보면 지금 1번 첫 번째 보기에는 1번 음표가 올 수 없기 때문에 정답이 될 수 없습니다. 두 번째 보기에서는 2번 음표 다음에 3번, 3번 다음에 2번, 그리고 4번 이 세 가지가 순서대로 올 수 있기 때문에 정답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 보기를 볼까요? 4번 다음에 5번 음표가 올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정답이 될 수 없고요. 네 번째 보기에서는 4번 음표 다음에 4번 음표가 올 수 없기 때문에 역시 정답이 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두 번째 보기가 되겠습니다. 이 문제는 정보과학의 방향 그래프라는 개념과 연관된 문제입니다. 더 자세한 설명은 비버 챌린지 2023 기출 문제집을 참고해 주세요. 감사합니다.